한국어 기초단어 100개.
100个基本韩语单词。
가득,
满。
당기다,
拉。
폐지,
废除。
못지않다,
同样如此。
불완전하다,
缺。
구별하다,
区分。
왕,
王。
텍스트,
发短信。
공,
熊。
화려하다,
太华丽了。
요금,
票价。
머릿속,
可视化。
현,
福。
분주하다,
忙碌。
없애다,
除霜。
예보,
预测。
명의,
人。
가스,
气。
관습,
习惯。
개미,
蚂蚁。
주방,
厨房。
선물하다,
目前。
속,
里面。
소요되다,
这需要。
저렇다,
像那样。
상쾌하다,
令人耳目一新。
김치찌개,
泡菜 JGD。
깔리다,
糖。
계층,
等级制度。
약하다,
弱。
국산,
国内。
견해,
试图。
능숙하다.
熟练。
정치인.
政治家。
하숙집.
寄宿舍。
가구.
家具。
절차.
程序。
귀국.
返回。
우승하다.
赢。
수년.
年。
쓴맛.
心酸。
무지개.
彩虹。
꼭.
肯定。
병원.
委員。
넷.
四。
떠나오다.
离开。
경험하다.
经验。
약국.
药房。
센터.
中心。
맺다.
熊。
밥솥.
电饭煲。
꽂다.
棍。
반짝이다.
火花。
웃음.
笑声。
공연되다.
执行。
대비하다.
准备。
조금.
一点儿。
어머님.
妈妈。
실례하다.
对不起。
녀석.
家伙。
온종일.
整天。
시내.
流。
쌍둥이.
双。
모자라다.
缺乏。
교실.
课堂。
바다.
海。
성실하다.
真诚。
핵.
和。
잔치.
盛宴。
주.
周。
입력하다.
进入。
실패.
失败。
분명.
清楚。
0.
0。
숟가락.
勺子。
수출하다.
出口。
대응하다.
通信。
손수.
手工，制作。
위성.
卫星。
함께하다.
加入我们。
파출소.
警察局。
담요.
毯子。
건드리다.
触摸。
일반.
常规。
암시.
典故。
실장.
安装。
연구실.
实验室。
군사.
军事。
심리.
心理学。
굽다.
考。
출석하다.
参加。
적성.
资质。
차리다.
准备。
잔디.
草皮。
건네다.
交出。
방송.
广播。
고추장.
Gochujang 歌楚让酒店。
화요일.
星期二。
보험.
保险。
게으르다.
懒惰。
한국 문화, 언어 및 한국과 관련된 모든 이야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如果您对韩国文化、语言和韩国的一切感兴趣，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请订阅并喜欢我们。
감사합니다.
谢谢。